좋아! 시작한다.
몇 분 몇 시간 뜨는지 계속 말해줘.
오케이, 오케이. 일단 첫 번째 간다. 오케이, 계속 제조 5개 있다. 그 다음에 뭐냐, 저 제조하는 거 뭐냐. 오, 지금 130 막 돌리네. 간다. 2시 40분.
눈물.
왜?
땡겨봐.
뭐길래? 이성이야!
よろしくな、前指揮官。
다시 한다. 3시 40분.
3시간 40분 땡겨요.
간다. 삼성이야!
指揮官、あなた様の 期待に必ず応えてみせます。
어, 코어 좋지.
2분, 2분, 아니, 2시간 40분.
2시간 40분? 코어요.
다른 거 하나 돌린다. 3시간 40분.
그거 코어 아니냐?
똑같은 거 아니냐?
M10세인 걸로 아는데. 10세인 걸로 아는데.
똑같은 거네.
あなた様の期待に必ず応 えてみせ
그니까.
3시간 20분.
ます。
가스다.
<laughs> やっと私の出番ね。
<laughs>
弾を地球に当て てみせるよ。
좋아, 간다. 3시간 10분.
아, 이것도 가셨네.
아, 나
私はマルサーゲルーアドライ
4시간 10분.
今日も優雅な戦いをご覧に入れます。
내 기억이 그게 아마 4성이었나? 아니, 모신나강이 4시간 10분이었나? 4시간이었나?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일단은 받을 수 있는 거 최대한 다 받아보자. 계속 제조할게요. 오케이. 그런 다음에 상점 가서 어차피 보석은 어차피 나는 나중에 우리의 흥국이에다가 스킨을 사주기 위해서 어차피 쓸 거니까.
指揮官様、指揮官様、今日は指揮官様。<laughs> どう ぞ。<laughs>
계속, 계속 제조 그거에서 있을걸?
아,
480짜리로.
밑에 있었구나, 밑에 있었구나.
18개.
계속 제조계약.
指揮官様、お気をつけて。
아니, 몇 개 사는데,
하나.
400, 하나? 하나? 딱 하나 사려고?
에이, 아니, 아니, 한번 봐봐. 일단은 사보고.
아니, 한 번에 살 거면 그냥 제조계약, 그냥 인형 제조계약 10개도 같이 주는 480개짜리 사던가. 보석 480개짜리.
일단은 하나 다성 났다. 야, 1시간 50분짜리 났다.
1시간 50분 몇이었지?
뭐냐, 이게.
이성이었나?
이성이네.
はじめまして、指揮官。
3시간짜리, 정확히.
私、全然お 物ないですよ。
그거 코어로 기억하는데.
오늘도 유패는 편집을 하러 갑니다.
指揮 官様、お買い物をしてくれないと、私の稼ぎがなくなりますわ。
야, 그 번들 어딨냐? 그래, 여기 있다. 480개 중에서 뭐가 있다고?
인형 제조하고 계속 제조 10개씩 들어있는 거 있어.
자, 한번 여기 있다. 66,500원, 550원을 찔러보자. <laughs> 간다!
아, 해봐, 한번.
잠시만, 이건 개인 정보기 때문에 나도 좀 일단 숨길.
충전 성공. 보석이 뭐냐 충전될 때까지 좀 소요가 걸립니다. 이거 참고로 지금 제가 이거 플러스 플러스 이벤트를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이거 상황이 좀 걸린다. 역시
지금 사람 몰려서 그럴걸?
아, 12시 17분이구나. 그럼 지금 많은,
어, 지금 다 제주기약 제일 좋아하려고 다 들어와 있는데 뭐.
그러면 지금 핫한 플레이겠네 지금.
어, 근데 넌 왜 이렇게 운이 안 좋나? 난 제주기약 10개 써서 5성 3개에다가 4성 4개 5개 먹었네.
닥쳐. <laughs> 닥쳐.
충전이까지. 11개가 12개 썼는데. 근데 난 중복인 게 있어가지고, 뭐, 댕댕이 먹고, 벡터는 5링인데 또 나오고,
무슨, 어? 뭐라고? 나 올려놨어.
뭐, 결제 오류?
어.
사람 몰려서 그런 거 아니야? 다 그냥 지금 현질하고,
기다려. 아니 씨발 잠시만. <laughs> 잠시만. 이게 적은 돈도 아닌데.
내가 통장에 돈 얼마 있는지 좀 봐야겠다.
야 이보시오. 소녀전선 양반.
지를까? 진짜.
안 그래도 지금 뭐냐 인력 탄력 그 다음에 식량이 없어가지고 죽겠구만.
나 지금 식량 2,500 남았다.
나 지금 식량 2,500인데 원래. 아니 왜 우편 확인이 안 돼? 잠깐만 재접속해야겠다 일단. 이건 아니지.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 이건 아니지.
少女前線。
들어와 있어라. 들어와 있어라 솔직히.
ご主人様、今日は何し、指揮官様。
안 들어와 있어. 아, 네.
少女前線。
왜 이래 이거. 여러분 지금 뭐냐, 제가 어제 뭐였지? 그 보석 문제가 있어가지고 겨우 받고 이제 하려고 했더니만 이건 컴퓨터가 또 문제 있나 보네요.
少女前線。
あ、ご主人様。
왜 이러지 이게? 잠시만요. 한번 화면 줄여볼게요. 이게 지금 블루스택으로 찍고 있는 거여서 평소에 안 이러던데.
少女前線。
아니 핸드폰을 아까 할 때는 괜찮더니만 왜 이러냐? 아, 튕겨버리네.
지금 그냥 CPU가 잠깐 좀 문제가 생겼나 본데?
少女前線。
됐다.
あ、ご主人様、今日は何します？
CPU가 안정이 안 되시나 보네요.
まずは褒めて褒めて。
네, 그래서 이제 어제 질렀던 이제 돈에 딱 이렇게 정확히 들어왔고요. 아, 잠시만요. 그 전에 소리 조절 좀 해야겠네요. 네, 됐습니다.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 공방에서 이제 하다가 이게 모자라서 이제 한번 이제 어차피 나 여기다 돈 지를 거라고 해서 이제 한번 질렀었는데, 근데 이제 어제 오류가 나서 이제 좀 이제 네, 지금 어떻게 이제 어차어차해서 이제 또 돈을 받은 상태고요. 일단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指揮官様、先にお食事？
여기서 뭐 하나 지르면 된다던데.
お風呂？
왜 이거.
そ れとも
이게 이제 인형 제조 계약과 쾌속 제조 계약이 있어가지고.
お買い物はいかが？
네, 됐습니다. 제가 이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는데 마침 이렇게 또 좋아하네요. 좋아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에크소. 아니. <laughs> 아니. 다 뭐냐, 평범한 직장으로 돌아가렴. 안돼, 발타 PPK나 지을 수 없어. 이크소. 자, 한번 가봅시다. 430, 430, 230. 우리들의 가장 이제 안전한 단어. 간다.
ベレッタ BM5 級です。UMP9。ただいま就任。みんなこれ からは家族だ。
1시간 30분이면 그건데? 그래.
噂の指揮官様ですね。はじめまして。大丈 夫 よ、指揮。
얘들이 지금 안 나오는 게 알고 제가 지금 이러는 거거든요?
誰であろうと私の弾からは逃れら れない。
다 안 나오는 건데, 이것들.
ベレッタBM5 級 です。
그래, 이거야. 이것도 안 나오는 거야.
様々なベレッタM38 です。
그럴 수 없어. 그럴 수 없어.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오! 이거는 보자. 예, 미안.
私は最新のアサルトライフルF2000 です。
아! 아깝다. 너 UM9이냐?
UMP9。ただいま就任。みんな こ れからは 家族だ。
아, 이제 자원도 슬슬 딸리기 시작하는데? 간다! 아, 뭐 그렇지 뭐 내가.
はじ めまして、指揮官。私、指揮官。あなた様の期待に必ず応えてみせます。
하... 거기 그냥 직장으로 잘 돌아가렴. <laughs> 1번 사이로 잘 가렴. 좋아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지금 자원이 8597. 아, 저도 살 것 같네, 좀 이따가.
오, 아.
あなたが指揮官ですか？
9A91.
QA91 と言います。
헉, 계속 해줄게요.
私の名前、ちゃんと覚えてくれますか？
모자라?
指揮官様、今日は何もお買い上げにならないのですか？
계약 중에서 밑에 이게 얼마지 이게? 380. 아, 이게 사는 게 더 이거 사는 게 훨씬 이득이네.
指揮官様、そんなに気前よくお買い物してくださったら、私、夢中になってしまいそうです。お金にですけど。
자, 저 말만 했으면 됐는데. <laughs> 아, 저 말만 했으면 됐는데. 저 어차피 이런 날을 위해서 어차피 제 자원을 준비했던 겁니다. 일단 밑에 거 갈아버리고요. 오우. 19카 나왔네. 25분짜리야 이게? 잠시만, 이러면 설마!
指揮官、この私にできることがあれば、どうぞご命令を。
둔기가 나왔어. 아, 왜 다 이것만 나오냐.
サボール21と言いますの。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わ。スペクトラM4、正 式に入隊します。
아, IDW 아까 좀 비슷하. 잠시만, 이거 IDW 아닌가?
指揮官、歓迎会とかないの？ IDW だにゃー。
IDW! <laughs>
引き取ってくれるのかにゃー、指揮官。
가자!
スペクトラ M4、正式に入隊します。指揮官、歓迎会とかないの？
아니, 이런 씨발 IDW. <laughs> 이놈의 씨발 IDW. 밑에서 제 친구 소창이라고 그랬는데 마침 여기 내가 소녀전선 돌리고 있는데 어떻게 또 알고 그건. 자, 한번 또 가봅시다. 어차피 저거 하나씩 다 있는 것들이에요. 잠시만, 이거 또 IDW 아니야?
IDW だにゃー。引き取ってくれるのかにゃー、指揮官。
<laughs>
よかったにゃー。指揮官様、私、精一杯頑張ります。
안 괜찮아!
こんにちは、指揮官。エースの M2 ヒュー、ただ いま参りました。
또 계속 제작 모자라죠.
背が小さいからって甘く見な。指揮官様、今日はいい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他に何かご入り用ですか？
이게 뭐였지? 그래, 인력 구매하자.
指揮官様ったら気前がよろしいこと。 でもお 安くはしませ んからね。
나올 때까지 이거 어차피 돈은, 어차피 저 보석은 많다. 지른다. 나는 과금러다.
こんにちは、指揮官。エースの私がいれば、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니, 뭔 이런 이거밖에 안 나와.
こん にちは、指 揮官。
아니, 이벤트 지금 맞아?
エースの私がいれば100人。 <laughs> やっと私の出番ね。
이거 지금 이벤트전 맞아?
弾を地 球に当ててみせるよ。
아니, 잠시만, 너무하잖아 이거는. 아니, 저 다용도 그거라며. 그래, 정말 다용도 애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 근데 이거 너무하잖아.
와, 대체코가 몇 개야 지금. 이거 안 되면 뭐냐 좀 바꿔야겠다. 어?
ニーハオ指揮官。
아니 5성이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올 수가 있어.
56 式自動 歩 装一軍戦私はマルサー・ゲベイア・ドライオット・フィアチヒ。
내 친구는 5성 많이 뽑고 그랬다던데.
今日も優雅な戦いをご覧に入れますわ。
권총을 노려볼까? MG? 이거 이렇게, 아 근데 저거 인력이 너무 많이 드는 그건데. 아 그냥, 아 그냥 이걸로 하자. 제일 무난하다 이게.
FV98 参上しました。
<laughs>
私は最新のアサルトライフル F2000 です。
너무한다.
指揮官、秘密 兵 器到着。
야, 하나도 안 됐으면 안 되지.
ご き げんよう。
아 지금 사람들이 지금 5성 다 뽑아서 그런가?
シグSG510 よ。
IDW다.
一人前の兵士になるため 頑張りますわ。
<laughs> 또 IDW가 보여.
指揮官様、今日はいいお天、くっくっく。承知いたしました。実を言えば、お金がそれほど好きなわけではありません。
3000.
ただ他に好きなものがないだけなんです。
아 그런 거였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란다. 나 이거 보기 싫어.
私は最新のアサルトライフルPP2000 です。
아, IDW 아니었어.
ずっとあなたのそばにいますね。 <laughs>
오, 여기 IDW가 없어. 너무 행복해. 아, 저 SVD 팔면 안 되는데. 아, 그냥 팔아야겠다. 간다. 일부러 많이 샀다. 많이 하려고.
同志、お会いできて光栄です。
꺼져. 오, 아, 둥기 또 나왔다.
私は指揮官、この私にできることがあれば、どうぞご命令を。
간다.
FV98 参上しました。ご命令を。
너무한 거 아니야?
指揮官、あなた様の期待に必ず応え。指揮官のご指示であれば、イングラム M10 は喜んでお受けしますわ。
<laughs> 멘탈이 갈려나간다.
こんにちは、指揮官。エースの私がいれば、指揮官のご指示であれば、イングラム M10 は喜んでお受けします。
아이씨, 이거 너무하잖아.
ベレッタ BM59 です。様々なこんにちは、指揮官さん。
뭔가 모자랄 것 같았어.
G3 と呼んでください。
아, 발터 PPK 안 하려고 했는데 저 키우려고 하는 거여가지고. 갑시다. 어? 탄약이 모자라 이번에? 헐.
指揮官様、今日はいいお天気ですわ よ。
내가 탄약 이거 왔어?
まさに、承知いたしました。またのお越しを。指揮官様、夜はお取引が完了しました。これとあれとあっちにあるもの以外はすべて仕入れ値でお取引が完了しました。
하...
今すぐご確認されますか？
간다. 진짜 보석 다 갈았다 지금. 나 지금 보석 다 갈았어요. 있는 거 하나라도 나 5성 하나라도 얻어야 돼 이거 진짜.
ベレッタM38 です。よろ しくおにゃー。よろしくな、前指揮官。こん にちは、エースの私がいれば100人力よ。
아니 어떻게 5성이 하나도 안 날 수가 있어.
よろしくね。
그래 4성은 잘 나오네 그래도 그나마.
ベレッタ BM59 です。様々な改造を施された UMP9、ただいま就任。
아.
みんなこれからは家族だ。
오! 나왔다! 나왔다!
私は最新のアサルトライフル F2000 です。指揮官
제가 지금 침묵을 하고 있죠 여러분.
やっと 私の出番ね。
진짜 저거 있는 거예요.
こんにちは、指揮官さん。G3 と呼んでください。
이거는 나 이 SMG 나 잘 안 써. 와 진짜 너무한다. 이렇게 많이 질렀는데 안 났는다 나와주지. 이거 하나라도 나왔네.
ベレッタ M38 です。よろしくお願い。はじめまして。L85A1 です。タボール21と言いますの。よろしく。
아, IDW 아니었어.
PP2000 です。
<laughs> 저 IW 똑같아 저게.
ずっとあなた のそばにいますね。
이거 뭐야? 설마. 오! 됐다! 됐어 나왔어! T91? 얘 누구였지? 아, 친구한테 물어봐야겠다. T91? 그래도 5성 하나 나왔네.
ごきげんよう。握 手は結構よ。
아, 그래 너무 기쁘다. 너무 기쁘다.
<laughs> やっと私の出番。ベレッタ BM59 です。様々な改造を施された私なら、指揮官を失望させることはないでしょう。
계속 제작. 마침 얻었네요. <laughs> 마침 얻었네요. 사성이야.
UMP45 が来ました。
UMP 45다.
指揮官、仲良くやりましょう。
오.
やあ、よろしくな、前指揮官。
저건 또 처음 얻어보네. TAR이 저기 떴다는 건 하나 더 또 나왔군요. 계속 중복이라 그 말이구먼. 일단은 받은 거 한번 계속 질러봅시다. 이거 좀 기대할 만하다. 응, 아니야.
私は最新のアサルトライフル
<laughs> 어제 원래 같이 찍으려 했던 친구가 마침 전화가 왔는데 알바 중이어가지고. 아, 이게 뭐야?
ベレッタ BM59 です。
아니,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했고 그다음에 가장 많은 걸 질렀잖아.
様々 な改造を施された私なら、指揮官様、お買 い 物をしてくれないと私の稼わ
아니 솔직히 그거 말고는 지금 자원이 모자라서 안 돼요.
좋아, 마지막이다. 이게 진짜 마지막이다. 나 이제 보석도 없다. 원래 저거 뭐였냐, 우리의 뭐냐, HK416이었나, 그 흥국이 그거 의상 사주려고 저 미리 그냥 좀 사놓은 것 뿐인데.
UMP9 ただいま就任。みんなベレッタ M38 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
あなたが指揮官ですか？ QA スペクトラ M4 正式に入隊します。指揮 官、歓迎会とかないの？
그래, 여러분, 이건 각이야. 여러분, 각이 나왔어요. 이거는 430, 430, 430, 430!
やあ、よろしくな、マイ指揮官。
안해. <laughs> 안해 이거. 뭐야, 2시간 정확히 2시간인데? 뭐지? 스콜피온이구나.
VZ61 スコーピオンだよ。よろしくね。指揮官殿、私が気分に100人力です。
<laughs> 사성만 다 보이는구나 아주 그냥.
はじめまして、指揮官。
1시간 쪽 2개만 나왔고요.
ベレッタ M38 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何見てんのよ。
하...
照れるからやめなさいよ。
이제 보석이 없어요. 라고 하는 순간 아직
指揮官様、今日は何もお買い上げにならないのですか？
이게 있어.
指揮官様、お 気をつけて。
아직 이게 있어. 계속 제조 계약 4개는 더 할 수 있다.
スペクトラ M4 正式指揮官のご指示であれば、イングラム M10 は喜んでお渡ししますよ。
차원이, 내 차원이, 내가 그동안 힘들게 모은 차원이 간다. 마지막
やあ、よろしくな、マイ指揮官。スペクトラM4 正式に入隊します。
나의 모든 건 다 날라가 버렸어.
指揮官、歓迎会とかないの？
뭐 이벤트로 따로 얻을 수 있는 거 없니? 군수지원 10회면 계속 시작이 없는구나. 전술령 수복 100회 진행해야 하네. 100회를 진행해야지만 할 수 있구나. 근데 난 진행할 게 없구나.
예, 뭐 그렇게 해서 오늘 얻은 딱 하나의 뭐냐 우리의 5성 SRM 뭐냐 SMP 같은 경우에는 이미 존재하고요. 어디 보자. T91 심지어 성우가 없고요. 근데 일러스트는 나쁘지가 않네요. 난 이런 일러스트는 그렇게 좋아하는 제가 꽤나 좋아하는 편이어서. 그러니 뭐냐 파괴 의상을 <laughs> 파괴 의상이라도. 아니 솔직히 이거는 그냥 아무 때도 나오고 그러는데. 어머, 얘는 왜 이렇게 좀 많이 아프게 다치니. 그래, 유해문화에서 45 이건 얻은 거 좀 UMP 45는 좀 의외였어. 엄마 로리가 있네. 어디 쪽에 있는 양반이니? 그래 이거. 오. 오우. 일러스트만 좋을 것 같군. <laughs> 내 기분상. 아, 네, 뭐 이렇게 해서 인형 제조 이벤트로 한번 돌려봤는데요. 솔직히 이게 아침에 하면 뭐냐 운이 좋아진다고 아침에 기다리다가 제가 잠들어가지고 이제 아침에 못 찍었거든요. 솔직히 뭐 그때 뭐냐 일어나게 그때까지 밤새긴 했었는데 그때 찍었어야 돼. <laughs> 에휴, 뭐 어쩐지 뭐냐 이거 보석 사는 것도 뭐냐 불안하고 이거 살 때도 뭐냐 소녀전선 아까 소리도 불안하더니만 너무하네 이거. <laughs> 너무하네 이거. 예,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그 플러스 구독 영상 한번 할게요. 그럼 끝. 빠이빠이.